지금도 보면은 전통 방식으로 결혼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러나 과거에는 가마를 타고 시집을 가는 신부들의 행렬을 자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저도 잘 못 봤어요. 솔직히 <laughs> 말씀을 드리면. 아, 지금보다는 아주 화려했던 것 같습니다. 평생 의지할 남편을 향해 가고 있는 신부는 그날만큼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얼마나 예쁘게 치장을 했을지 여러분들도 해보셨죠? 연지꼰지를 찍고 좋은 향내가 나는 화장품을 바르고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 가는 그 길은 행복한 마음과 두려운 마음이 공존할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아내인 에스더 역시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열두 달 동안 몸을 가꾸었습니다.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러 가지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였어요. 왕의 아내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자신의 냄새를 지우고 왕이 좋아하는 향내를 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그녀가 어떤 삶을 살았든 상관없이 왕에게 간택을 받았을 때에는 그때부터 자기를 버리는 훈련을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마를 타고 남편에게 가고 있는 그 여인이 지혜를 가지고 있다면 그 남편은 값비싼 진주를 만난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아내는 집안일을 분란 없이 처리하는 능력을 가졌어요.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온전히 키워내기 때문에 자녀들이 아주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변해서 맞벌이를 해요. 그런 부부가 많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가 모두 집안일을 돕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 그 당시에는 지혜를 가진 여인은 남편이 밖에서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안에서 덕을 쌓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지혜롭게 다스리면서 가정을 지켜냈습니다. 안에서 아내가 지혜롭지 못하면 자녀들도 잘 성장할 수 없다 말이죠. 그 당시만 해도 남편들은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부양해야 되기 때문에 집안일에 크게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내와 남편이 하는 역할이 분명하게 갈라져 있었던 거죠. 아내가 지혜로운 것은 세상의 지식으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지혜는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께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마를 타고 있는 그 여인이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있다면 그 가정은 대를 이어서 평온할 것입니다.
여인이 지혜롭고 명철하면 가정을 믿음으로 지키기 때문에 어머니의 지혜를 보고 성장한 자녀들은 어머니가 판단하고 결정했던 그 모든 것을 배운다 말이에요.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보, 배우면서 자라기 때문에 건강하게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하면서 일을 처리할 때마다 우리 엄마가 어떻게 일을 했지? 우리 아빠가 어떻게 일을 처리하셨지? 그때그때마다 생각을 합니다. 그 판단대로 자기도 일을 처리해 보면서 아, 우리 부모의 판단이 옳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자녀들은 어머니에게 감사할 것입니다. 자녀를 보면서 너 나한테 감사해. 우리 엄마들 그런 말 잘하죠. 어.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아, 제발 그런 말 좀 하지 마라. 걔 그냥 자기가 밥 먹고 컸어요. 어? 엄마 아빠가 지혜로우면 자녀들은 그냥 감사한다 말이죠. 말하지 않아도. 자신들도 지혜로운 부모가 되기 위해서 멋진 인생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남편은 현명한 아내에게 그대는 여러 여자보다 뛰어난 사람이라고 칭찬하면서 고마워할 것입니다. 남편을 경외하고, 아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는 아내를 만났다면 이제 남편은 그 아내가 믿음을 지키며 더욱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내 아내가 세상에서 더욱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줄 의무가 남편에게 있다 말이죠. 남편은 자신을 통해 아내가 행복을 누리고 그 누구보다 더 평안함과 안식과 기쁨의 향내를 낼 수 있도록 울타리가 되어주어야만 합니다. 아내가 남편을 나의 안전한 울타리다 라고 생각할 때가 언제인가 하면 남편이 가장으로서 자기의 일을 잘 감당하면서 가족을 사랑으로 이끌어갈 때입니다. 남편의 권위는 집에서 소용없다 말이죠. 밖에서 자기 일을 잘 처리하고 집에 와서 가족들을 사랑으로 대하면서 그들이 평온할 수 있도록 도울 때 아내들은 아, 내 울타리야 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내는 그런 남편을 의지하며 그 안에서 편안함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집안에서 집안과 자녀를 잘 돌보고 남편은 능력을 가지고 밖에 나가서 일을 할 때 그 가정은 평안한, 평안하고 안전한 울타리가 쳐져 있는 가정이 되는 거죠. 남편이 밖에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와도 안에서 여자가 지혜롭지 못하면 가정이 이어나가지 못한다 말이죠. 솔로몬은 자기의 것으로 술람미를 높여주었습니다. 자신을 초라한 게달의 장막이라고 말했던 술람미가 모든 사람들 앞에서 당당할 수 있도록 화려하게 만들어진 자신의 가마를 태워주었어요.
이것을 본 예루살렘 여자들은 멀리서 오고 있는 술람미의 행렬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연기 기둥과도 같고 몰약과 유향과 장사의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기롭게 하며 거친 들에서 오는 자가 누구냐 라면서 수군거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만큼 술람미의 가마 행렬이 대단했던 것입니다. 하찮은 포도원지기였던 술람미가 솔로몬의 사랑을 받아서 화려한 가마를 탄 것을 보자 여인들은 술람미를 시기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녀는 술람미가 솔로몬 때문에 누릴 복이 얼마나 큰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이와 같이 사탄이 성도들을 괴롭히는 것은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영생을 누릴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질투하는 것입니다. 천국의 삶이 얼마나 놀랍고 복된 것인지 사탄이 알기 때문에 시기하는 거예요. 솔로몬은 술람미를 질투해서 해칠지도 모르는 작은 여우들이 있을까 두려워서 칼을 잘 쓰고 용맹스러운 육십 명의 용사로 그 여인을 호위하게 하였습니다. 남편으로서 아내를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술람미가 남편에게서 느끼는 든든한 울타리인 것입니다. 가마는 잘 자란 레바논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 기둥은 은으로 칠했어요. 바닥은 금으로 덮었어요. 그 여인이 앉은 그 자리는 자색으로 깔았습니다. 가마 속은 예루살렘 여인들이 아름답게 꾸며놓아서 얼마나 화려했는지 몰라요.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마음을 쓴 남편을 보는 술람미의 마음이 얼마나 행복했을지 상상이 가십니까? 얼마든지 좋은 가문의 딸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보잘것없는 포도원지기인 자신을 사랑해준 솔로몬에게 그녀는 감사하는 마음뿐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솔로몬과 함께 왕의 가마를 타고 궁에 가고 있는 술람미는 무척 행복했을 것입니다. 이제 영원히 솔로몬의 곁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더욱 감사했을 거예요. 지금도 많은 여성들이 신데렐라가 되기 위해서 꿈을 꾸고 있습니다. 성형외과가 우후죽순처럼 지금 많이 늘어나는 것도 이런 심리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면 미모가 빼어나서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고 있는 연예인들이 이혼을 하는 것을 보면 부부는 결코 외모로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셨죠?
잠언의 말씀처럼 지혜를 가지고 가정을 살피는 여인이 아니라면 그 가정은 곧 다툼이 일어날 것입니다. 외모와 학벌과 재물보다 먼저 속사람을 성숙시키는 것이 행복한 삶을 사는 지름길이라 말이죠. 상대를 품을 수 있는 큰 그릇이 되는 길입니다. 술람미가 타고 있는 가마를 보면 연기 기둥 같은 것이 앞에 피어오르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가마 주위에는 용사들이 서 있습니다. 은과 금을 바르고 자색의 자리가 있는 그 모습은 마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회막 주위에 진을 치고 있는 장면을 연상하게 합니다. 연기 기둥은 성막 위에서 이스라엘을 지키고 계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볼 수가 있어요. 가마는 성막과 같이 금과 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색의 자리는 속죄제를 드리고 피를 뿌리는 언약궤를 보는 것과 같아요. 주위에 있는 용사들은 잘 정돈된 이스라엘 백성처럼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연기 기둥은 야자수라는 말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야자수처럼 올라가다 퍼지는, 그러니까 핵폭탄을 연상하시면 돼요. 그렇게 넓게 퍼지는 모양으로 볼 수가 있어요. 먼 곳에서도 아주 잘 보입니다. 그래서 높이 올라가는 연기 기둥을 본 사람들은 기쁨으로 솔로몬과 술람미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과 함께 움직일 때 이방인들의 눈에는 가장 먼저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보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높이 솟아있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본 이방인들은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 구름기둥만 딱 봐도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했을지 우리는 알 수 있단 말이죠. 자기의 백성을 철저히 지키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하심이 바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지성소 안에는 정금으로 그룹을 둘, 둘이 서로 얼굴을 맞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속죄소를 궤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죄를 대속한 동물의 피를 그 속죄소 위에 뿌림으로 속죄함을 받았던 것입니다. 지성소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씩 들어갈 수 있었어요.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휘장이 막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운명하셨을 때 지성소와 성소를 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어요.
그동안 동물의 피로 죄사함을 받았던 것을 예수님이 자기의 육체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를 막았던 휘장이 찢어진 것입니다. 이제 성도들이 직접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신랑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달려가고 계신 여러분을 인도하는 구름 기둥은 누구입니까? 그분은 바로 사도행전 이 장 삼 절에 불의 혀같이 갈라지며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위에 임하신 성령일 것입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여 명의 제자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늘에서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나더니 불이 내려와 제자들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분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믿음의 자녀들에게 내가 보내겠다 약속해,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곧 하나님이세요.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탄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에서 아담을 쫓아내신 후에 한 번도 자기의 백성을 그냥 버려두신 적이 없어요. 늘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자녀들에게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보여주셨다 말이죠. 죄 때문에 에덴에서 쫓겨났지만 가죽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걸 표적으로 보여주신 거라 말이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셨어요. 십자가와 부활로, 그리고 성령께서 동행하시면서 세상을 이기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항상 역사하셨다 말이죠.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 여러분의 개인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표적이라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면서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혼인잔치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구원의 가마를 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믿음의 향기를 풍기면서 천사들의 호의 속에 천성을 향해 가고 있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길에 서 있는 예루살렘 여인 중에 솔로몬의 가마를 보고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또 질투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처럼 여러분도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구원의 가마를 타고 갈 때 그 믿음이 부러워서 칭찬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헛된 믿음이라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다 말이죠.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향해 그렇게 무의미한 십자가의 향기보다는 세상이 좋아하는 쾌락과 음란과 술과 명예와 인간의 의의 냄새가 나는 향품을 한번 써보라고 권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들의 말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보다는 세상의 향품의 냄새가 인간의 본성에 더 가깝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내 마음대로 살면요 참 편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너무 편하다 말이죠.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봐야 되고 교회에 나와야 되고 이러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어쩌면 너무나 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말에 속아서 세상의 향품을 사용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냄새가 역겨워 품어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믿음의 향을 써야만 천사들의 수종을 받으며 잔치자리에 참석할 수가 있습니다. 술람미가 단장한 몰약과 유향의 냄새를 솔로몬이 좋아했어요. 그것처럼 이 여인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술람미에게 말을 하면서 그녀를 품었다 말이죠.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남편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여인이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명철한 성도예요. 여러분은 신랑 되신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분이 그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으며 신랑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할 준비가 되어 계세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리스도는 어떤 향기를 좋아하십니까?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그분이 어떤 향기를 좋아하는지 여러분은 분명 알고 있을 것입니다. 술람미가 솔로몬이 좋아하는 향기를 내는 것처럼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향기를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칠 절에 보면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못한 성육신을 가지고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망을 이기셨기 때문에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거예요. 하늘의 왕이신 성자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죄를 대속하신 그 은혜는 우리가 어떻게 보답을 해도 갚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 뜻대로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여러분은 모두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날 혼인잔치가 벌어졌을 때 우리 모두는 술람미처럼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며 잔치자리에 나아갈 거예요. 그 자리에 가는 날까지 성령님께서 보호하실 것입니다. 성도들이 믿음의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시는 극진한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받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넓고 깊은지 아는 자만이 신랑 되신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갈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 세상은 너무나 엄청난 힘을 가졌지요. 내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가질 수가 있을까? 내가 이 세상에 어떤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고민하지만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향내를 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자리에 여러분을 앉혀주신다 말이에요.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서 자신을 믿음의 향기로 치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온의 여자들은 솔로몬이 면류관을 쓰고 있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며 환영을 했습니다. 여인들이 열렬히 환영하는 그 자리에서 술람미가 느낀 기쁨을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술람미가 기뻐했던 것처럼 기뻐하게 될 거예요. 술람미가 즐거워서 추던 춤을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추게 될 것입니다. 술람미는 이제 솔로몬과 함께 왕궁에서 부러울 것이 없이 살 것입니다. 솔로몬의 보호를 받으며 원하던 모든 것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킨 여러분은 영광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며 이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간증 같은 동영상을 볼 때 저는 되도록이면 보시지 말라고 얘기를 해요. 그분들 중에 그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갔더니 우리 교회 교인들이 모여 있더라. 어때요? 거기를 갔더니 우리 교회 목사님이 우리 교회 교인들을 데리고 예배드리고 있더라. 그런 천국이면 전 안 갑니다. 거기까지 가서 여러분들하고 예배를 드릴 것 같으면 <laughs> 천국에 뭐하러 가요? 그죠? 하나님의 보좌를 바라보고 정말 기뻐서 춤추고 쉴 시간도 없는데, 여러분, 그거는 자기의 생각 안에서 나온 거라 말이죠. 여러분들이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간증 같은 거 많이 듣지 마세요. 동영상 같은 거 볼 시간 있으면 성경을 읽으세요. 아셨죠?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말이에요. 너무나 많다 말이죠. 한 번을 갔더니 빈집이었대요. 자기가 여기서 열심히 일하고 갔더니 책상이 하나 놔져 있더래. 그런 천국 뭐하러 가요? 어? 그 죽도록 책상 놓고 소파 놓고 하나씩 놔야 되는 천국을 뭐하러 가느냐고. 그런데 거기다 대고 아멘 아멘 한다 말이죠. 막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 초청해갖고. 거짓말이에요. 천국에 뭐 이렇게 소파가 있고 뭐 그냥 여기서 소파 사서 시큰 앉으세요. 아셨죠? 우리는 천국에 가면 천사들이 수종을 들면서 부족함 없이 모든 것을 누릴 거예요. 천사들이 수종을 드는데 거기서 무슨 책상 하나를 마련해서 뭐 할 건데 거기서 공부하실 거예요? 이 세상에서 지켰던 작은 믿음이 주는 축복은 이처럼 놀라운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도움으로 천사들의 인도하심, 그들이 함께 역사한 거기서 작은 일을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칭찬하신다 말이죠. 언제나 그리스도의 향기가 마르지 않도록 늘 자신을 살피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은 너무나 부족하고 미련하고 하나님 연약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성경에서 벗어난 많은 얘기를 할 때 저희들은 솔깃하여 아버지의 발걸음을 그쪽으로 달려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저희들의 중심에 계시며 성경으로 저희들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말씀 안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술람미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기를 원합니다. 술람미가 솔로몬의 가마를 탔던 것처럼, 포도원 지기가 왕의 가마를 탔던 것처럼 이 세상에서 살던 저희 죄인들, 하나님 아버지 만왕의 왕의 보좌에 함께하며 하나님 축복을 누리며 면류관을 쓸 것입니다. 그렇게 귀한 존재들이 세상을 버리지 못해서 하나님 세상의 습관을 쫓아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술람미처럼 모든 것을 버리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향내를 내기 위해서 하나님 믿음으로 저희들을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물줄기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